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리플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소폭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3,000원 구간도 이탈이 되면서 저가 2,977원을 찍었고, 현재 달러 기준으로도 2달러대에서 이제 고군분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갑작스럽게 조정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것은 일단 뭐 최근의 추세이기도 하지만 어제 금리가 인하가 오늘 새벽 미국의 금리가 인하가 되었는데, 현재 매파적인 발언이 좀 나오면서 내년과 내후년도 각각 한 차례 정도의 금리 인하가 이제 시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매파적인 분위기 때문에 우리 코인시장은 아직까지 이 금리 인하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제 금리는 인하가 되었고, 지난 9월과 10월달, 12월 총 3번 인하가 되면서 이제 4% 고금리를 벗어나서 3%대 중금리로 안착을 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기관들도 좀 더 거침없이 이 새로운 유동성 자금들을 우리 코인시장으로 본격적으로 흘려 보낼 것이기 때문에 이런 자금 유입으로 인해서 우리 코인시장도 새로운 지평으로 올라서게 될 것입니다. 자, 다만 이런 일시적인 매파적 발언으로 인해서 분위기가 살짝 조금 위축되고 있지만 이것은 일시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크게 염려할 필요는 없으시다. 우리가 시장에서 우리에게 기회를 좀 주고 있을 때 많이 선점해 주시면 더욱더 좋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ETF가 굉장히 지금 흥행을 하고 있고, 이로 인해서 리플 이제 곧 새로운 국면으로 진입을 하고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격은 차트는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으나 수면 아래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일들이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가격이 급등하는 것은 시간 문제로 보시면 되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 관련한 소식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PC 전용 링크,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현재 글로벌 대형 자산 운용사 비트와이즈가 리플을 글로벌 결제 분야에서 판도를 바꿀 잠재력을 가진 자산으로 지목하면서 리플의 미래에 대한 강력한 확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비트와이즈는 최근 X를 통해서 리플이 전세계 자금 이동 방식을 재정의할 잠재력이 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비트와이즈 같은 경우는 단순한 자산 운용사가 아니죠. 자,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기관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런 곳에서 리플의 잠재력을 이렇게 공개적으로 선언했다라고 하는 건 이제 리플이 미래 금융 시스템의 핵심이 될 것이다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번 발언은 리플이 비트와이즈 운용사의 10 Crypto Index ETF에서 세 번째 비중 자산으로 올라선 직후에 나온 것이고, 시장 내에서 리플 채택 흐름이 더욱더 가속화되고 있다는 걸 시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비트와이즈는 이 리플이 자사 대표 상품인 BITW의 핵심 구성 자산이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자, 이러한 지수 기반 편입이 어떤 암호화폐가 시장을 이끌지 예측할 필요 없이 광범위한 노출을 제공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것은 다시 말해 리플이 이제 광범위한 시장에서 필수적인 핵심 자산으로서 인식되고 있는 것을 의미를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비트와이즈 같은 경우는 종합 인덱스 ETF뿐만이 아니라 단일 자산 ETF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지난 11월 20일 출시된 비트와이즈의 이 리플 현물 ETF는 상장 첫날부터 매 거래일마다 자금 유입을 기록을 했고, 누적 유입액이 1억 9,200만 달러, 그리고 총 자산은 1억 9,986만 달러에 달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유 추정 리플 수량은 약 1억 개에 달하고 있습니다. 자, 단 한 번의 유출도 없이 꾸준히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건, 자, 기관들의 리플에 대한 강력한 신뢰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하죠. 자, 비트와이즈는 이러한 꾸준한 유입이 기관 수요를 입증하고 리플이 새로운 채택 국면에 진입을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제 이 초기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채택들은 더욱더 많이 증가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리플의 전체 물량 1,000억 개 중에서 600억 개가 현재 유통이 되고 있는데 이 유통량은 계속해서 줄어들 수밖에 없다. 이제 리플 ETF 발행사들도 물량을 계속해서 이제 장기 보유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시장의 유통량이 계속해서 메말라 가면서 리플의 희소 가치가 올라가게 되고 가격 급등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비트와이즈뿐만이 아니라 리플 ETF 전체 규모도 빠르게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리플 기반의 ETF 누적 자금 유입액은 10억 달러 돌파를 불과 6천만 달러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작년도 이더리움 ETF 출시 이후에 가장 빠른 속도로 10억 달러에 근접한 상품군이 되고 있는 것이죠. 자, 실제 ETF 역사상 전례 없는 속도로 기관 자금이 리플로 몰려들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카나리 캐피탈의 최고 경영자 스티븐 맥클러그는 이러한 수요 급증을 기관들의 명확한 신뢰 신호라고 평가를 하면서 자사는 초기부터 이를 파악하고서 첫 번째 순수 현물 ETF를 출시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모든 기관들의 움직임은 결국 리플이 이미 기관들의 포트폴리오 핵심 자산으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것을 강력히 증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런 움직임들이 중요한 것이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ETF 출범으로 인해서 이제 유동성이 계속 메말라 가면서 공급 충격이 오게 될 것이고, 그에 따라 초대형 변동성 국면이 이제 곧 다가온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실제로 지금 이 공급 충격이 오게 되면은 이 전문가들은 100달러도 충분히 가능하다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스템 리서치에서는 리플이 단기적으로 33에서 50달러까지 상승할 수가 있는데 이 수치마저도 보수적이다라고 좀 밝혔고, 또한 cup and handle 패턴에 근거할 경우에는 목표가는 77에서 100달러까지 상향 조정될 수 있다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ETF 발행사들 뿐만이 아니고 일반 기관들, 그리고 초부자들, 이제 우리 개인 투자자들 중에서도 초고액 자산가들이 다 리플을 하나의 안전자산 헤지 수단으로서 자신들의 부를 지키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여러 주체들이 이 리플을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면서 현재 3파전이 펼쳐지고 있고 마지막 저가 매수 찬스다라는 소식까지 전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가격이 지지부진하게 흘러내리고 있을 때 우리가 매도라든가 손절로 지금 소극적인 대응을 하실 것이 아니라 그 수면 아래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일들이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저점 매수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점에서 우리가 미리미리 많이 선점을 해주셔야지만 이 폭등 흐름이 전개됐을 때 우리가 안정적으로 추격 매수할 필요도 없이 우리가 포모에 휩싸이지 않으면서 안정적으로 리플을 계속해서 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많은 기회를 주고 있을 때 여러분께서도 여력이 되시는 만큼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선점해 주시는 것이 우리의 가장 급선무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중요한 것은 이 코인의 특성상 변동성이 언제라도 크게 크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들을 잡고서 공략해 주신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현실적으로 우리가 이 시장에 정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수집하고 필터링 하는 데만도 굉장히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소모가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러다 보면 우리가 잘못된 위치에서 잘못된 선택, 타이밍을 잘 못 잡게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서 추격 매수 끝이 손절이 돼버릴 수밖에 없는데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는 이런 모든 정보들, 매수 매도 타점들을 제가 실시간 빠르게 여러분께 공유해드리고 있고, 이런 대응 전략까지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에 좀 더 안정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 파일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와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초부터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하루 10분 정도 꾸준히 보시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차트 분석하는 방법, 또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또 투자에서는 이 비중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좀 더 수익을 극대화시키면서 보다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할 수 있는지, 이러한 방법들과 스킬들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이시게 될 거고요. 자, 그렇게 중급 이상으로 실력이 쭉 올라오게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바로 여러분만의 평생 자산이 되는 것이니까 이번 기회에 꼭 챙겨보실 것을 적극 추천드리고요. 현재 소통방에서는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내용을 보시다가 나는 잘 모르겠다, 잘 이해가 안 된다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소통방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시고요. 24시간 계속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 외에도 물려있거나 궁금하신 종목들에 대해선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아침마다 시황 분석, 단타 종목 추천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물론 모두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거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고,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